최근 봉숭아 학당 방송에서 이수영은 영탁에게 갚을 빚이 있다고 밝혔습니다. 이는 오래전 그녀가 어려운 시기에 영탁의 도움을 받았던 일에 대한 것입니다. 이수영은 영탁이 당시 덜 알려진 상태에서 자신을 도와준 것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. 그녀는 영탁이 자신보다 더 빛나 보이게 해주었던 그때의 상황을 회상하며 미안함을 전했습니다. 이들의 인연은 사 년 전 판타스틱 큐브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당시 홍대 트로트 영웅으로 출연했던 영탁은 특유의 앳된 매력과 함께 그대여 변치마오를 열창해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. 후에 미스터트롯의 스타로 급부상한 영탁은 이수영과 사 년 만에 다시 만나 함께 방송에 출연하며 두 사람의 깊은 유대감을 드러냈습니다. 영탁은 라디오 방송 후 이수영과 찍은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공유하며 그녀에 대한 존경과 애정을 표현했습니다. 이수영 역시 영탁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그와의 소중한 인연에 감사함을 표시했습니다. 더 많은 최신 뉴스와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에 감사드립니다.